아니, 레전드! 자, 뱅커한테 스케줄 맡기는 이유. 아, 제발. 아, 진짜 비싼 거 한 번만. 나 진짜 나 이거 에이전트 진짜. 오! 111이야. 아, 500. 107이다. 107이다, 107. 아. 와. 됐어. 한 칸. 됐어. 씨부레 이렇게 먹여줘야 돼? 이 새끼들은 안 돼. 아우, 씨부레. 내가 진짜, 화가 나, 화가 나, 진짜로. 꼭 이게 한 칸을 꼭 해야 되냐, 또, 꼭. 아, 근데 야, 밑에가 비싼 게 아무것도 안 떴냐? 레전드! 흰곰이 형, 이래서 에이전트가 맞다, 아니다. 예, 그냥 사비드. 그쵸, 흰곰이 형, 그냥 스무스한 그림으로 흘러가는 에이전트. 괜히 에이전트를 하는 게 아닙니다. 예. 아, 진짜 굴리트에 이어서, 과연 굴리트에 이어서, 과연. 굴리트에 이어서, 굴리트에 이어서, 주세요, 진짜. 여기까지 뭐 먹기 힘들었잖아. 굶고 나오면, 버그라인 외쳐야 돼요, 버그라인. 자, 버그라인, 버그라인, 스킵, 버그라인, 버그라인, 버그라인. <laughs> 된잖아. 되잖아. 아니, 되잖아. 아니, 맞잖아. 버그라인 외치면 된다니까. <laughs> 뭐 하는 거야, 이거? 야, 바르샤 봤냐? 이게 바로 뱅커 클래스. 여기서 과연 레전드를 쓸 수 있을지. 제발, 아, 진짜 제발.
내일 보자, 형들. 자, 오늘 방송 즐거웠죠, 형들? 예, 내일 봐요. 갈게요. 그냥 빠르게 눌러서 끝낼게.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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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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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이거지! 와, 레전드. 이래서 뱅커 방송 보는 거야. 맞잖아. 이래서 뱅커 방송 보는 거야. 이래서. 레전드. 자, 술은요, 달달하게 먹을게요. 예. 술은 달달하게 먹을게요, 술은. 아, 0.8칸. 레전드.